재밌다. <laughs> 야, 재밌다, 그지? 재혁이 좋아요?
엄마.
재혁이 좋아요?
뭐야?
얘를
재혁이 좋아요?
아빠 핸드폰 떨어지면 액정 깨져요.
<laughs> 코끼리.
아빠 조심해서 잡아요.
아,
<laughs> 오, 코끼리 타고 간다.
엄마,
어? 어. 와, 코끼리 봐라. 이야. 코끼리 봐라. 안녕, 코끼리.
코끼리 안녕.
오, 오, 오,
어, 어.
오, 코끄다.
<laughs> 코뿔소.
거기지, 이, 와니,
호랑이.
우또,
왜 이렇게 코끼리 다 끌고 와요?
코끄다.
코뿔소. 이샤.
도착.
코야,
응?
엄마 이거 내릴 때도 무섭다.
고릴라. 진짜?
기, 이거야,
어. 어. 안녕.
딱,
낙타.
낙타. 이야, 우리 코끼리 타고 간다.
엄마,
얼른. 코끼리 안녕.
고기리,
음.
고기리,
아빠 저 그런데 저 내일 밤에 히어로즈 스톰 한번 하고 자면 안 돼요?
고기리,
알았어. 내일 집에 가서.
아니 저 리그 오브 레전드 한 판 안 돼요?
엄마,
알았어.
너 컴퓨터 생각, 게임 생각하면 엄마 간다 그냥.
코끼리 얼룩말.
코끼리. 말.
아 이게 한번 만져봤더니 진짜 까칠까칠.
얼룩말.
나, 나,
응?
얼룩말.
악어.
저쪽으로 가는 거다.
악어,
악어. 코뿔소다. <laughs>
낙타다.
고기도,
낙타.
응.
저 어딜 찍고 있는 거예요?
아, 재밌다. 야, 신난다.
네, 이,
응?
또 돌.
코끼리.
구야,
다 왔어 이제.
코끼리. 이놈의 자식.
구야,
응?
아, 다.
돌면 좋은 거지, 이놈 새끼야. 응? 아이고, 재밌다. 야, 엄마는 계속 탔으면 좋겠다, 야.
이, 야전이,
응?
아, 아빠 저기서 멈추죠, 이제.
아이고, 재밌다.
아니에요?
이,
아유.
저 보러 가.
이,
재밌어요.
예.
네, 그래. <laughs>
<laughs>
여기 100번 와세요.
아, 한 5번 왔습니다.
두 번.
예.
<laughs> 얘 3번, 너 3번 왔어.
예.
시작자,
어, 샤워한다, 샤워, 샤워, 코끼리 샤워한다.
야, 코끼리 씻는다. 목욕한다. 야, 아, 시원하다.
나 어디서 멈춰요?
응?
코끼리.
어, 코끼리, 그지?
코끼리.
응, 코끼리.
빨리 타고 숙소로 돌아가고 싶다.
너 가. 아이고, 재밌다. 재혁이 재밌어요?